길 가다가 육십 분에 오백 엔이라는 문구에 끌려가지고 별 생각 없이 들어가 본 가게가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오늘은 이곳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영초 레몬사와 도키와테이란 곳입니다. 레몬사와는 일본 애들이 잘 마시는 술 이름인데요. 소주에 레몬, 탄산을 섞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좌석마다 있는 저 레몬 손잡이에서 술이 나옵니다. 앉았더니 갑자기 음주운전을 하지 않는다는 서명을 받습니다. 여기가 술 무제한이어서 이런 서명을 미리 받으면 개인적으로 좋을 것 같긴 합니다. 한 시간 동안 오백 엔만 내면 레몬사와를 자리에서 무제한으로 먹을 수 있습니다. 자리에서 바로 따라 마실 수 있어서 영초 레몬사와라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총 여덟 가지 flavor 중 두 가지를 고를 수 있는데요. 직원 말에 의하면 점점 맛이 추가되고 있다고 합니다. 암튼 전 청춘 레몬사와랑 매실을 골랐습니다.
で、こちらがこのシロップの方、お味の方になってるんですけど、で、これをだいたい氷いっこぶんぐらいの高さ最初入れてみて試してみてください。
아,
あのレモンは手前に引くと出てくるんで。
그리고 이건 규탄이라고 하는데 우설입니다. 일본은 규탄을 흔하게 파는데요. 보통 부위 중에 제일 비쌉니다. 마늘과 특제 소스 그리고 파를 올려주셨습니다. 네 점에 만 오천 원이니까 한 점에 사천 원 꼴인데 꽤나 비쌉니다. 그래도 일본 오시면 규탄도 꼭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센다이가 규탄으로도 유명하다고 하네요. 규탄은 식감이 부드럽고 쫄깃한 게 특색입니다. 소 한 마리당 일 킬로그램 정도 나온다고 하는데 그 중에서 먹을 수 있는 부위는 삼백사십 그램 정도라고 합니다. 고기 먹으면서 레몬사와를 끊임없이 들이키니까 생각보다 이거 빨리 취하더라고요. 그래도 육십 분 동안 알차게 먹기 위해서 또 먹고 있고요. 예전엔 하이볼을 많이 마셨는데 최근엔 레몬사와를 더 잘 먹게 되는 것 같아요. 취객이 많아서인지 경고 문구도 이렇게 붙여져 있더라고요. 전 이미 이때 세 잔 정도 마셨는데 취기가 올라왔습니다. 몰래 가져가지 마라, 음주운전 하지 마라 이런 경고들인데 이런 거 실제로 하는 사람들이 있나요? 그리고 참고로 삼십 분 연장은 삼백삼십 엔만 추가하면 됩니다. 이렇게 규탄에 쌀밥을 말아 먹으면 아, 이보다 더 행복할 수 없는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참고로 밥은 이백팔십오 엔인데 한국보단 비싼 편입니다. 이번엔 돼지고기를 시켜봤습니다. 이게 술을 마시니까 자꾸 음식이 들어가가지고 그 원래 가성비고 뭐고 계속 고기를 시키게 되네요. 근데 기름 때문인지 이제 불이 타오르게 되는데 판은 갈아달라고 하면 갈아줍니다. 판 갈아달라는 말은 아미카와테쿠다사이라고 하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등심을 시켜봤습니다. 근데 등심은 솔직히 비추입니다. 여기 일단 그냥 규탄이랑 호르몬만 드시고 술을 마음껏 드시는 게 이 집에서 뽕 빼는 방법인 듯 합니다. 그리고 입가심으로 라면을 시켜봤는데요. 신라면이 있어서 신라면을 시켰습니다. 신라면에 곱창이랑 치즈를 넣어주시는데 매운 단계를 물어보셔서 맵게 해달라고 했거든요. 일본 애들 매운 거 못 먹으니까. 근데 진짜 매운 편이었습니다. 그리고 계란은 따로 시켜야 합니다. 막 그래도 고기 먹고 신라면 먹으니까 되게 든든해지더라고요. 치즈랑 호르몬이 들어가서인지 꽤나 비싼 구천 원짜리 라면입니다.
プレゼントしてるんですけど、冷麺を。
아, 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辛辛ラーメンのやつ、会社の冷麺を。
전 저한테만 주는 선물인 줄 알았는데 신라면 시키면 다 주는 것 같더라고요. 농심에서 주는 둥지라, 둥지 냉면 일본 버전입니다. 그리고 두 명에서 구천삼백십팔 엔이 나왔는데요. 어, 저희가 고기를 너무 많이 시켜서 많이 나온 것 같기도 합니다. 가성비라고 처음에 소개드렸는데 꽤나 좀 뻘쭘하고 그래도 술값은 여기서 만 삼천 원밖에 안 되니까 술이 엄청 땡길 때 다시 와야겠다고 생각되는 오늘의 식당이었습니다.